괴테가 가장 중시하는 인생 철학 명언 핵심 다섯 가지. 일. 인간은 함께할 경우에만 진정한 인간이다. 괴테는 인간 존재의 본질이 공동체 관계 속에서 발현된다고 믿었습니다. 사람은 홀로 있을 때보다 공동체 속에서 더 깊이 있는 경험과 감정을 나누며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가 사회동포주의와 보편적 공감을 강조하는 관점과 연결됩니다. 인간은 타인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을 발견하고 진정한 의미를 찾는다는 점을 중요시하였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하나의 통일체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다. 괴테는 자연과 인간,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통합적 관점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인간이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스스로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세계관은 그의 문학뿐만 아니라 생물학적 연구에도 반영되어 있으며 인간의 삶이 자연과 분리될 수 없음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삼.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다. 괴테는 삶의 본질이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모든 경험과 감정을 풍부하게 체험하고 음미하는 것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고양된 의식을 통해 인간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주장하며 이 경험이 개인의 성장과 발전으로 이어진다고 믿었습니다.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그의 철학은 우리에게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사. 세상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은 시인이다. 괴테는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며 이를 받아들이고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창조자인 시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고유한 경험과 감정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려 했으며 중립적이고 열린 마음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겼습니다. 이는 괴테가 인간 존재의 깊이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강조한 부분입니다. 오. 치열하게 삶을 구현하라. 괴테는 삶을 수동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자신의 의지를 펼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고난과 역경에 맞서 싸우고 자신의 길을 개척하는 것을 중요시했으며 이는 그의 문학적 성취에도 반영됩니다. 그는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더라도 계속해서 나아가야 하며 이를 통해서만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